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진나라에 투항한 후 육항에게 죽임을 당한 보천입니다. 보천의 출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으며 서기 272년 사망했습니다. 자는 중사입니다. 보천은 보질의 아들입니다. 247년 보질 사후 성우장군에 임명됐습니다. 265년 원나라 황제 성호에게 무창에서 건업으로 천도할 것을 진언했습니다. 272년 진나라의 항복해 위장군 겸 시중에 임명됐지만 육손의 아들 육항의 공격을 받아 목숨을 잃었습니다.